9번입니다. 원점 O와 두 점 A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가 있대요. 있는데 OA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P 그랬으니까 O까지는 2시간, A까지는 1시간이면 오거든요. 그러면 같은 간격만큼 2배하여 점 P를 얻으시면 되겠고, Q 역시 OB를 2대1로 외분하기 때문에 O까지 2시간, B까지 1시간이면 자, 이 자리에 Q가 있으면 되는, 즉 두 삼각형의 관계는 닮음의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PQ의 중점의 좌표가 4,5 그랬으니까 관계를 이렇게 잡아볼까요? 아, 귀찮다. 자, <laughs> 4,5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네, 요 놈의 좌표도 2,2분의 5겠죠. 그래서 점 A하고 점 B의 좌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A, B를 저기다 써먹었으니 PQ랑 RS라고 하면 PQ랑 RS 할 필요가 없잖아. 또 생각해보니까 삼각형 OAB의 무게중심이니까 이거 지금 중선이잖아요. 2대1 내분점이면 충분한 거죠. 그러면 2를 3분의 2로 나눠서 3분의 2를 곱해서 3분의 4, 2분의 5에다가 3분의 2를 또 곱해서 3분의 5. 자, 이게 A하고 B예요. 둘이 더하면 3입니다.